우리는 나이가 들어가면 본인이 은퇴 준비를 잘했든지 못했든지 그런 은퇴자의 길을 걷게 되죠. 물론 은퇴 준비를 잘한 사람과 못한 사람의 겪는 그런 노후 생활은 많은 차이가 나게 되는 거죠. 어, 제가 그래서 은퇴자들이 어, 생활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어, 순서를 꼽는다면 어떤 게 있느냐 하고 물어봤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답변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 뭐 몇 명은 어, 노후 생활에서 중요한 순서가 어, 경제력, 다음엔 건강, 어, 취업의 순서로 꼽는 사람도 있고요. 뭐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셋째도 건강이다. 건강이 제일이라는 사람. 뭐 그거 다 필요 없고 어쨌든 살아보니까 뭐니 뭐니 해도 머니밖에 없다. 어, 그렇게 해서 경제력을 최우선 꼽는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은퇴자금과 건강, 또 취업, 또 무의도식으로 인한 자존감, 또 그동안 또 누적된 부부 갈등, 상황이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부분, 또 자녀들과의 관계, 그동안에 직장생활 하면서 뭐 친구들, 특히 동창들하고 이렇게 관계가 좀 소원해서 그런 옛 친구들하고의 거리감이 있다, 뭐 그런 소외감, 뭐 다양한 형태의 어려움을 좀 토로하더라고요. 어, 저는 올해가 은퇴 만 이 년차가 되는데 뭐 짧은 기간인데지만 제가 생활해 오면서 느낀 부분은 어, 첫째가 건강이고요. 어, 둘째는 원만한 가정생활. 어, 이는 부부생활과 자녀들과의 관계도 뭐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어, 세 번째는 생활하는 데 지장이 없을 정도의 경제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더 여유가 있다면 금상첨화겠지요. 어, 그 다음으로 음, 취미생활과 친구들과의 관계도 꼽을 수 있고요. 여유가 된다면 자원봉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또 일반적으로 뭐 옛날하고 달리 어, 내가 쓰는 용돈은 적지만 내가 벌어서 쓸 수 있는 일자리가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바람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강 문제 있죠. 아, 직장생활 할 때는 뭐 출퇴근도 정확하고 시간이 정확하니까 어, 어쨌든 규칙적인 생활도 하고, 그리고 매년 직장에서 뭐 건강검진을 매년 하다 보니까 비교적 잘 되고 있었죠. 근데 막상 집에 있다 보니까 어, 뭐 출근할 직장도 없죠. 그러니까 긴장도 많이 풀리고, 그러다 보니까 먹는 것도 약간의 불규칙한 그런 것도 있고 생활 자체가 좀 불규칙이지 않습니까? 어, 건강 상태가 많이 안 좋아졌다, 이걸 느낍니다. 물론 배도 많이 나가고요. 제가 좀, 좀 주변에서 그래서 한 임신 한 칠, 팔 개월 됐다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또 가정적으로 얘기하자면 늘상 얘기를 하죠. 삼식이.
즉 하루 세끼를 집에서 먹게 된 경우가 많고, 또 부부가 또 함께 있는 시간이 아무래도 많죠. 그래서 그동안에는 그냥 뭐 아무렇지도 않게 지나쳤던 그 사소한 문제들이 있죠. 그런 문제를 또 부딪히더라고요. 뭐 그게 또 많이 누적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퇴직하고 나면 진짜 행복하게 살아야 되겠다, 뭐 이런 거, 또 멋진 인생 이막, 그런 장밋빛 꿈 있죠. 이런 것이 가끔은 어, 어두운 그림자가 왔다 갔다, 먹구름이 꼈다가 꼈다 이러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음, 적응을 해 나가야 되죠. 그래서 어, 집안에서 늘상 일어나왔죠. 뭐 아침 일어나서 식사하고 뭐 집안 치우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죠. 이런 요리 문제라든가, 어, 그 세탁물 관리 같은 거, 집안 정리, 어, 뭐 여러 가지 청소도 당연히 기본이고요. 그런 문제를 하나하나 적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 은퇴자라면 다 포함되지만, 어, 안 그러면 쫓겨난다 하죠. 전에는 직장생활을 먼저 했는데 지금은 가정생활 먼저니까 또 가만히 집에만 있을 수 없잖아요. 사회생활도 해야지. 그런 사회생활 등에서 많이 발생하는, 어, 그 다양한 일상들, 그걸 하나하나 시간 되는 대로 한 번씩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어, 감사합니다.